사장님, 오늘은 제가 시청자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드디어 우리에게도 시청자 사연이 도착했군요.
<laughs> 네, 맞아요.
연금 카페가 잘 나가는 것 같네요. 네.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네.
30대 맞벌이 부부예요.
어허.
네, 이제부터 매년 1,000만 원씩 노후자금 마련을 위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남편은 38살이고 연봉은 6,200만 원, 아내분은 34살, 연봉은 4,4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네.
30대 맞벌이 부부는 어떻게 투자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노후 생활을 위해서 연금을 새로 가입하려고 한다면, 좋습니다.
네네.
그러면 제가 이제 전략적인 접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세법이 개정돼서 연금저축하고 IRP하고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900, 900 하면은 맞벌이니까 얼마까지 받을 수 있어요?
1,800.
암산 훌륭. <laughs> 1,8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1,800만 원까지는 저축을 못할 것 같고 1,000만 원이라 그랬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500, 500 하면 좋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요?
왜냐하면 세액공제를요, 이제 근로소득자는 5,500만 원, 그다음에 개인사업자는 소득금액으로 4천만 원을 딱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더 낮은 소득인 사람은 혜택을 좀 더 많이 줘요. 그래서 16.5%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요.
네.
그 5,500, 4천만 원 기준을 넘어가면 이제 13.2% 혜택을 줘요.
오.
그러니까 지금 딱 보니까 남편분은 5,500이 넘죠.
네.
그리고 아내분이 5,500이 안 넘잖아요.
넘고 아내는 안 넘고.
그러면은 누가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아, 부인이 더 많이 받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내분에게 900만 원 꽉 채워서 먼저 16.5% 세액공제 받게 만들고 초과되는 부분 100만 원이겠네요.
네.
100만 원만 남편분이 이제 가입하고 요렇게 하는 게 가장 전략적인 투자 저축 방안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연금저축과 IRP 중에 어떤 상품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아, 집요한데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우리 시청자 사연이니까 아주 정확하게 전략을 짜드려야 되겠네요.
네. 아, 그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우리 같이 전문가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같이 가보시죠.
어우, 조사장님 고생하셨어요. 공부 많이
아,
<laughs> 그러게요.
했네.
my pleasure. <laughs> 우리 또 다 같은 관계인들이니까 또 서로 상담하고 이러면서 살아야지.
<laughs> 맞아요.
나도 그 정도 기본이라고.
오, 또 사례도 아주 또 정성스럽게 딱 해가지고, 어우, 기가 막히네.
<laughs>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노후자금 마련도 하고 절세도 하고 할 수 있는 금융상품으로 대표적으로 많이 드는 것들이 이제 연금저축과 IRP 합쳐가지고 연금계좌라고 많이 부르죠.
IRP. 그쵸.
이 연금계좌에 한 해에 저축할 수 있는 한도는 일반적으로는 1,800만 원.
1800.
1,800.
1,800만 원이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그리고 연금저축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데 IRP는 소득이 있는 사람이
네, 누구나 할 수 있죠. IRP는 소득자.
음.
가입할 수, 이건 원래 이제 근로소득자 중에서 퇴직연금 가입한 사람만 처음에는 할 수 있었는데 이 범위를 확대시켜가지고 지금 이제 소득 있는 사람들은 가입할 수 있고 퇴직급여를 수령한 사람들도 같이 IRP는 가입할 수 있다.
그렇죠.
근데 IRP 알아둬야 될 거는 하나의 금융회사에 IRP 하나를 가입할 수 있다.
음.
요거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뭐 예전에는 자영업자나 아니면은 공무원연금이나 사학연금 수령자, 가입자들이 가입 못했는데 지금 가능하잖아요. 2017년 이후부터.
음.
그 공무원분들 보면 그런 분들 계세요.
음,
옛날 법만 알고 있어서 연금저축은 가입할 수 있는데 IRP는 가입 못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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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연금저축은 가입해놓고 IRP는 가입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예.
음. 그러면 연금저축과 IRP 중에 고민되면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요?
먼저 따져봐야 될 게 세액공제 한도를 따져봐야 되는데 과거에는 되게 뭐 소득 크기나 이럴 때 되게 복잡했거든요.
음. 음.
2023년부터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연금저축은 소득 크기나 상관없이 세액공제 한도가 600만 원, IRP까지 합치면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해결하시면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내가 600만 원 이상 저축할 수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IRP까지도 추가로 더 가입해서 저축하시면 되고, 뭐 600만 원 이내라면 연금저축이나 IRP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저축하셔도 가능하다.
그러면 연금저축에 600, IRP에 900 이렇게 해서 1,500만 원인 건가요?
혜미 씨 옛날 드라마 중에 내 안에 너 있다 이런 것도 보신 적 있으세요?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뭐냐 그러면 IRP 안에 연금저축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600, 900 더했다고 1,500이 아니고 900만 원이 큰 테두리고 그 안에 연금저축 600만 원이 들어가 있다.
음.
계란으로 보면은 흰자 안에 노란자 들어있는 거, 그 노란자 역할을 하는 게 연금저축이고 전체 테두리 역할을 하는 게 IRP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도 설명이 잘 안 되면 제가 표를 하나 준비했으니까 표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네. 네.
예를 들어 A라는 분이 900만 원을 연금저축에 저축했다.
음. 음.
그러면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는 600만 원이니까 600만 원밖에 세액공제를 못 받아요.
네.
만약에 800만 원은 연금저축에 하고 IRP에 100만 원 했다. 얼마 받겠어요?
700?
맞아요. 오, 그렇죠.
오.
그다음에 연금저축에 700, 200만 원 하면 이분은 800만 원 받을 수 있죠.
800,
그다음에 600, 300 하면 비로소 900만 원을 받죠.
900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적어도 IRP에는 300만 원 이상을 저축을 했을 때 이분이 세액공제 한도를 최대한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고민하실 때 내가 연금저축 한도 600만 원 세액공제 한도를 넘어서 저축할 여력이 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IRP 계좌를 하나 더 개설하셔서 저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음. 음. 음.
그쵸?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투자 상품으로 노후까지 기간이 길면 얼마든지 투자를 해서 자산의 성장을 추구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금융 상품 라인업이 꽤 많을 텐데 이 두 개가 연금저축과 IRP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 상품이 조금 다르죠?
음.
그렇죠. 보통 이제 IRP가 가장 큰 장점을 많이 이야기할 때 뭐 이야기하냐면 투자 상품 다양하다.
음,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음.
그리고 하나의 계좌 안에서 뭐가 되냐 그러면 예금이나 원리금 보장 상품도 하면서 펀드 같은 실적 배당 상품도 다 투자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게
네. 네. 그렇죠. 음. 네, 네.
음.
IRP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시장 상황이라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네. 음,
음.
있으니까 피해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가입할 당시에 펀드나 보험이나 신탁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요.
음, 음, 음,
아.
게다가 지금의 신탁 상품은 판매가 신규로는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펀드나 보험 상품을 미리 선택을 한 다음에 들어가요.
음.
음,
그럼 펀드 안에서는 원리금 보장 상품을 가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IRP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하고 이제 연금저축에서 투자할 수 있는 상품 좀 나눠보면 펀드는 두 쪽 다 돼요.
음,
음.
실적 배당 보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펀드에서는 안 되겠죠.
음, 음,
네.
연금저축 펀드에서는 안 되고 IRP에서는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IRP에서나 연금저축에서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예요.
음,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ETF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ETF, ETN, 리츠, 인프라펀드
음, 음, 음,
아.
이런 것들을 이제 IRP에서 다 투자할 수 있어요.
음.
네.
리츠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연금저축에서는 안 됐었는데
안 됐었는데 지금
음.
2022년 한 11월부터 이제 법이 바뀌면서 리츠도 같이 투자할 수 있도록 좀 바뀐 조항들이 있다.
음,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상품군들을 우리가 일일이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입하시기 전에 한번 꼼꼼하게 확인해 보고 나는 IRP에 저축을 하는 게 좋은 건지
음.
음, 음,
아니면 연금저축에 저축하면 더 나한테 유리한 건지 그것들을 이제 상품 면에서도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
음.
그래서 세액공제 한도도 봐야 되지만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어떤 게 있는지도
음.
네.
한번 살펴보고 투자하는 게 좋다.
아.
네, 추가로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사람들이 ETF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에 상장된 ETF만 연금저축이든 IRP에 들어갈 수 있다. 해외 상장한 ETF, 흔히 많이 알고 있는 SPY, QQQ 이런 것들은 연금저축하고 IRP에선 투자할 수가 없다.
음.
이런 것들을 좀
아, 스파이 나오고
음.
알아두시면
QQQ 나오니까 또 혜민 씨 눈이 동그래지.
오. 큐큐큐.
<laughs>
<laughs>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국내 상장된 ETF
네.
음.
하는데 또 안 되는 게 있어요.
뭐예요?
레버리지 inverse
아, 그렇죠.
아.
못하죠. 네, 네.
ETF 안 되는 거.
네.
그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또 연금저축하고 IRP가 틀린 게 이 투자 위험자산의 투자 한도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쵸.
네.
이제 위험자산이라는 거는 이제 변동성이 큰
음.
그렇죠.
자산들을 이제 우리가 위험자산이라고 하는데 법으로는 좀 규정이 되어 있어요.
네. 음.
이제 IRP에는 적립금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적립금의 70%까지만 위험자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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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할 수 있는데, 우리가 궁금한 건 위험자산 넌 뭐냐?
네.
넌 누구냐?
<laughs> 네.
<laughs> 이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네.
네.
위험자산은 도대체 뭐냐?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우리 펀드나 ETF 중에서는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40%가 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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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거를 위험자산으로 분류를 합니다.
네.
음.
그 다음에 또 채권들 중에서도 약간 위험한 게 하이 일드 채권이라고 있잖아요.
오.
네.
하이 일드 채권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이것도 위험자산으로 봅니다.
음. 음.
그 다음에 부동산에 투자하는 리츠, 이것도 위험자산으로 분류해서 그런 형태로 된 자산에 가입하는 경우에는 내 적립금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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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70%까지만 거기다 놓고 나머지 30%는 위험자산이 아닌 곳에다가 집어넣어야
음.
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예외가 몇 개 있어요.
음. 음.
아, 뭐예요?
우리 타겟 데이트 펀드라고 들어본 적 있죠?
그렇죠. 그죠. 맞아요.
어.
TDF 펀드.
네네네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가져가다가 나이가 들수록 비중을 줄여주는 거.
음. 음.
음.
요거는 주식 비중이 처음에는 40%가 넘어가잖아요.
음.
네.
그거는 예외적으로 전체적으로 80% 이하를 주식에 투자하는 TDF,
음. 음.
어.
그리고 목표 시점 이후에 주식 비중이 40% 이하로 떨어지는 이거는 적격 TDF라고 구분을 해서
음.
음.
그렇죠.
안전한 자산으로 봐줘요.
네.
아.
예외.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내 적립금을 100% 다 넣을 수 있다.
예외.
네.
현재 국내에 나와 있는 TDF는 대부분 적격 TDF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내 퇴직급여나 뭐 이런 IRP에 넣는 돈들은 다 거기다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잠깐, 잠깐만. 여기까지. 지금 머리에서 지금 막 김이 나고 있어. 안 돼, 안 돼.
<laughs> 한번 시켜주시려고요.
여기까지. 자, 중간 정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아, <laughs>
네.
자. 1년 내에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는 얼마다?
600.
600.
600만 원. 아, 아주 좋아요, 학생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IRP의 공제 한도는 1년에 900.
네, 선생님.
900.
그런데 그 600을 포함해서 900이다.
음.
자, 연금저축은 연금저축 보험, 연금저축 펀드 이렇게 나뉜다.
음.
네.
그런데 연금저축 펀드에 들어갈 수 없는 자산은 ETN, 인프라 펀드, 요거는 들어갈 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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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자, 뭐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IRP는 그 대신 위험자산 한도가 몇 퍼센트다?
음. 70.
70%.
음.
70%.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네.
<laughs>
네, 요렇게 정리하고 계속
<laughs>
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금저축하고 IRP의 뭐 차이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IRP는 주머니잖아요. 주머니.
음.
계좌, 주머니.
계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계좌는 계좌 관리 수수료라는 게 별도로 붙기 때문에 연금저축하고 IRP의 이제 비용 측면에서 보면 연금저축에는 계좌 관리 수수료가 없지만 계좌 단위로 운용이 되는 IRP에는 계좌 관리 수수료가 별도로 있다. 물론 없는 없는 증권사도 있긴 하지만, 네네네, 경쟁
요새는 경쟁 때문에.
보통 IRP
음.
있지만, 네.
같은 경우에 그 안에 퇴직금을 넣거나 비대면으로 개설하는 경우,
네, 그렇죠.
음.
그런 경우에 이제 면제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거는 이제 가입한 시점에 꼼꼼하게 확인해보고, 저 같은 경우는 금융회사 가서 이거 수수료 안 내고 IRP 하려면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냐
네. 네.
오.
한번 물어보는 게,
네.
오.
질문을 잘해야지 답을 잘 얻을
질문.
<laughs>
<laughs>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잘
네, 그런
네.
물어보시면 됐고,
것도 추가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연금저축펀드 적립금은 중도 인출할 수가 있을까요? DB처럼 안 되는 건지 혹시?
IRP나 DB 계좌 같은 경우는 중도 인출 자체가 안 되잖아요.
네.
부분 인출은 안 되는데 연금저축은 본인이 원하시면 인출하는 건 가능하니까 요건 맞춰가지고 인출하시면 되고요.
아.
특히나 이제 법에서 정한 조건에 해당되면, 예를 들면 의료비 같은 거를 인출한다거나 파산, 개인회생, 재난 같은 경우를 인출하는 경우에는 낮은 세율 적용받으면서 중도 인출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그거는 꼼꼼하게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자, 오늘 사실 이야기의 시작은 그 혜민 씨 친구인 30대 맞벌이 부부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파생되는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고 아주 유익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빅뱅이 일어난 거죠. 팍 일어난 거죠.
네. 이 얘기를 우리도
<laughs>
네.
30대, 20대부터 알았다면
네.
음.
얼마나 더 지금 든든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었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혜민 씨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훨씬 유리하죠.
그러니까요. 저도 좀 진짜 미리미리
네.
<laughs> 그렇죠.
준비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오늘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30대에 바라보는 은퇴 노후, 그리고
음. 음.
어우.
50대, 아, 우리 50대처럼 안 보이지만 <laughs>
<laughs>
누가 50대지?
50대가 바라보는 <laughs> 은퇴와 노후 개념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역시 이렇게 다양한 자산을
음.
아.
세제혜택 받으면서 운용할 수 있는 이런 계좌들을, 제도들을 충분히 활용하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내용들 다뤘는데요. 꼭 기억하시고요. 잘 모르겠다. 다시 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네. 자, 연금카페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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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